자, 보충문제 다항식 2번이야. 자, 한번 볼게. 두 양수의 2b, A가 더 크다라고 되어 있고, 자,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PQRST의 부피를 PQRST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부피를 실제로 써보면 되잖아. 얘 부피 P는 뭐가 돼? AAA 해서 A 세제곱. 그 다음에 얘의 부피를 Q라고 하지. 그럼 B 세제곱. 그 다음 제 부피를 R이라고 하지. 그럼 얘는 A제곱 곱하기 1이니까 그냥 A제곱. 그 다음 얘 부피 S는 B제곱. 그 다음에 제 부피 T는 AB, A-B 이렇게 된대. 자, 그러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되지 뭐. 얘는 너희 몽땅 더한 거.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네? 자, 그러면 한쪽으로 넘겨서 정리해보지 뭐. 자, 한쪽으로 넘겨봐. 얘는 너희 더한 거 이렇게 되는 거니까. 자, 한쪽으로 넘겨볼게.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B A 마이너스 B는 0이야. 이렇게 되겠지. 자, 되니? 자, 그럼 눈에 바로 딱 보이지가 않으면 하나씩 인수분해 해나가봐. 여기 A 빼기 B가 좀 있어 보이긴 하고. 근데 이것 처리가 살짝 불편할 수도 있는데 해볼게. 자, A 빼기 B A제곱 더하기, 얘도 처리가 되겠네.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될 거야. 자, 봐라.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우리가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얘랑 얘를 일단 봐. 요 마이너스까지겠지? 자, 그러면 얘 묶어낼 게 뭐 있어? A 빼기 B로 묶어내봐. 그럼 뭐가 돼? 요거 빼기 AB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뭐가 돼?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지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남은 거 빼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러면 공통인 걸 묶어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그 다음에 여기는 A 빼기 B 빼기 1은 0이야 이렇게 된다고. 자, 그런데 분명히 AB가 양수라고 했거든. 그러니까 뭐야? 얘는 절대 0이 될 수 없지. 두 개 곱한 게 0이 된다는 건 너가 0 되거나 너가 0 이런데 양수니까 얘는 절대 0이 될 수 없으니까 이것이 0이 돼야 된다 이런 소린 거지. 아, 그래서 A 빼기 B는 1이야 이렇게 결론이 나와. 어렵지 않네. 그래서 5번이다 라는 거 잘 정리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.